안녕. <laughs> 제가 안녕 이렇게 했더니 강아지가 지금 꼬리를 흔들 <laughs> 옆에 왔네. 오늘은 제가 업데이트된 프랑크푸르트 신상들을 먼저 조금 주문을 해봤거든요. 택배를 받았는데요. 프랑크푸르트 신상 haul을 같이 찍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제가 거의 6벌? 6벌 정도를 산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개도 해드릴 겸 코디룩을 찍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켰습니다. 먼저 첫 번째로 제가 주문한 옷은요. 짠! 이건 크롭 셔츠인데요. 제가 크롭 옷을 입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 셔츠도 한번 주문을 해봤습니다. 실제로 보고 더 만족했던 코디가 바로 이 코디였는데요. 상의도 제가 딱 원했던 크롭 기장이라 너무 좋았고 이 셔츠랑 같이 입을 바지로 짠! 요 슬림 일자 바지가 있길래 요즘에 또 흑청이 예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흑청 바지 하나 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사봤습니다. 흑청이랑 코디하니까 캐주얼하면서도 깔끔해 보여서 더 좋았어요. 무엇보다도 바지가 정말 의외였던 게 저는 좀 두껍고 신축성이 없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막상 입어보니까 정말 너무 편한 거예요. 바지가 전체적으로 스판이 있어서 많이 움직여도 정말 편했던 바지예요. 크롭 상의에 하이 웨이스트 팬츠를 입어줘서 다리도 더 길어 보이고 스타일리시해 보여서 더 좋더라고요. 저는 crop high waist 조합을 즐겨 입기 때문에 이 상품들을 제일 기대했었거든요. 근데 완전 성공한 것 같아요. 저처럼 이런 코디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코디도 꼭 한번 시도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두 번째로는 짠! 요 셔츠 원피스를 샀습니다. 컬러는 좀 가을가을하게 입고 싶어서 베이지로 샀고요. 키가 크기 때문에 기장감이 제일 걱정이었는데요. 원래 갖고 있던 다크 브라운 가디건이랑 입으니까 완전히 가을 여자 아닌가요? 뒷 기장이 더 길기 때문에 단독으로 입어줘도 짧지만 괜찮은가 싶기도 하고 knee socks나 스타킹 신고 입으면 원피스도 괜찮긴 하겠다 싶더라고요. 원피스로만 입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때가 있잖아요. 그래서 같이 입을 바지로 짠! 이 롱데님을 샀어요. 프랑크푸르트 신상으로 롱데님이 좀 많이 나오길래 저도 한번 이걸 샀습니다. 완전 시크한 룩으로 바뀌죠? 발등까지 떨어지는 롱한 기장감의 데님으로 더 스타일리시하게 코디했어요. 어때요? 완전 다른 분위기죠? 원피스로는 너무 부담스럽다면 이렇게 롱하고 박시한 셔츠로 입어보는 것도 좋답니다. 이게 롱데님이잖아요. 롱한 기장에 하이 웨이스트이기도 하고 해서 맨투맨 같은 거랑 입으면 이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짠!
요 round neck의 크롭 맨투맨을 샀습니다. 데일리 룩으로도 완전 좋은 요 코디. 베이직한 코디 같지만 색감 있는 크롭 맨투맨과 입어주니까 포인트 되고 좋은 것 같아요. 개강look, daily look, 캐주얼 룩으로도 너무 좋아요. 참 이렇게 운동화를 신어도 발등을 덮어줄 정도로 롱한 기장감이에요. 키 크신 분들은 이거 완전 추천해요. 요 데님은 컬러도 4가지나 있어서 취향에 맞게 고르실 수 있다고요. 맨투맨은 소매 쪽이 살짝 벌룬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요. 더 루즈한 느낌을 주면서 핏도 더 여리여리하게 연출해줘요. 딱 잡아주는 허리 라인이 아니라서 부해 보임 걱정도 없답니다. 데일리로 편하게 입을 수 있으면서도 포인트 역할까지 해주는 요 맨투맨 코디도 완전 성공한 쇼핑이에요. 마지막으로는 소영 언니가 이걸 블랙 자켓이랑 입고 있는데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샀습니다. 짠! 아, 이게 지금 이렇게 좀 훌렁훌렁하게 되어 있어서 무슨 원피스인지 잘 모르실 텐데 제가 또 영상을 준비를 했죠. 고급스러운 분위기도 나면서 슬림해 보이기도 하더라고요. 찰랑찰랑 하늘하늘한 소재지만 너무 얇지만은 않은 그런 소재예요. 이 원피스의 특징인 랩! 이렇게 똑딱이 고정핀으로 1차 고정을 할 수 있다는 점. 벌어지지 않게 똑딱이로 잘 고정시켜주고 고정되어 있는 스트랩을 가져와서 허리에 맞게 잘 조절해서 묶어주면 연출 끝! 다 잘 고정되어 있어서 누구나 쉽게 셔링과 랩 포인트를 잘 연출하실 수 있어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더! 똑딱이뿐만 아니라 안쪽에도 이렇게 단추로 고정되어 있어서 벌어짐 걱정은 훨 줄겠죠? 바스트 부분을 보시면 안정적으로 잘 감싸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가을에 이 원피스도 완전 자주 입을 것 같아요. 짠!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주문한 6가지 상품들을 쭉 같이 하울을 해봤는데요. 프랑크푸르트 신상이 요번에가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롱데님도 많이 나오고 있고 기장별로 스탠다드 핏이랑 롱데님 핏이랑 두 가지 버전이 나와서 선택하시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저도 이번에 쇼핑한 옷들을 가지고 가을을 열심히 나보려고 합니다. 근데 또 업데이트되면 또 사겠죠? <laughs> 저는 지금 아침 저녁 찬바람을 맞고 이미 감기를 걸려서 좀 코맹맹이 소리도 나고 그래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침 저녁 찬바람 조심하시고 그럼 우린 다음 주에 또 만나요. 안녕!